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에베소서 6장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9절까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9절까지 합독하시겠습니다. 합독입니다. 316페이지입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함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오늘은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예배를 위해서 시간 2분 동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대통령을 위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교회 천만 성도를 위해서 또 정말 이 대한민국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같이 합심해 기도하시고요. 또 이 예배 시간도 부족한 쪽의 말씀을 증거할 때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는 시간들을 같이 2분 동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줄 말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찬송 중에 예배 중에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늘도 주님이 주인 되시고 주님의 성삼위 하나님으로 역사하시다. 오늘도 우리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운행하여 시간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장바세우기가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대한민국을 아버지 장바세우기 높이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예수 아버지 장바세우고 교회를 몰아내어 주십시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역사 세워지게 아버지 세워지게 하시고 더 부흥하더라도 예수 믿는 경외하는 자들이 그곳에 세워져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으로 이 나라가 부흥되게 하시고 복음으로 이 나라가 세워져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나라 이민족을 붙들으시고 대한민국을 붙들으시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붙들으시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이 정말로 자유 대한민국으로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천대까지 복을 주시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민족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 뜻을 구하며 승리하는 민족 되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 대한민국에 향하신 하나님의 주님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도 남을 수 있는 믿음을 더 입혀 주시옵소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아버지 하나님의 건국 기념으로 아버지 하나님 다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이 나라 대통령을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예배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붙들으시고 전국에 있는 5만 교회를 인도하시고 30만 목회자를 붙들으시고 25만 장로들을 붙들으시고 1000만 성도가 믿음으로 기도하며 역만한 낭도를 이겨나갈 수 있는 믿음과 권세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이 시간도 하나님은 요 예배를 통해 역사하시고 이 시간도 말씀을 전할 때 주의 성령께서 붙들으시고 주의 성령 부족한 종이 부족해서 주의 성령의 역사를 시간 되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의 이 나라 대한민국 한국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신유역사 따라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 때문에 나타낼 수 있도록 교회가 뜨겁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 복음으로 세워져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도 주께서 인도하시고 주께서 말씀으로 붙들으시고 오직 그리스도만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잡고 승리하는 한 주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교회 모든 교회 다 몰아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세요. 신복주의가 아버지 하나님 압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제 성령을 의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 오직 교회가 세워지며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이 증거되는 시간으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가 아버지 높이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라스카리 켄데레스카 하나님의 레스카라바 켄돌라스타리아 아버지 우리 레스카바랄랄랄 주님의 교회가 아버지 높임을 받으소서.
이 시간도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성령을 의지합니다. 주의 성령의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다스리시고 하나님 시간도 성령께서 붙들어주시고 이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모든 교회가 이제 아버지 레스카나 하나님의 하나님 때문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을 의지합니다.
와바라바 키보레스카라 키보레스카나라와 와바라발랄라스카라발랄랄라스카라발랄라 라쿠르비르 바라바스코르비르 바라바스코르비르바 사우레 바라바스카라바라바스카라바 아버지 레스카라발랄랄라스카라발랄라스카라바이칸도르바카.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오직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리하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믿음이고 주의 성령이여 아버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예배를 통해 역사하시고 예배 승리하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오 주여 도와주시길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예배를 통해서 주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도 부족한 종이 말씀을 증거할 때도 이 시간도 주의 성령께서 주관하는 시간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요 에베소서 6장 10절입니다. 우리가 가장 어려울 때 저는 영적 싸움, 심각한 영적 싸움에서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말씀이죠. 영적 싸움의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옛날 성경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와. 이 바울 사도가 마지막 시대 2000년 전에 마지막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와. 이 바울 사도는 마지막을 준비하는 메시지까지 준비한 분이죠. 그래서 이 너희가 주 안에서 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라. 이 마지막 시대에 너희가 주 안에서 힘을 길러야 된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 대한민국의 이 험난한 상황을 이제 이 탄핵 시대 때부터 험난한 시대를 살아보니까 와, 이거 진짜 정말에 정말 역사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네. 자칫 제가 어느 날은 이걸 잘못하다 666으로 막 그런 그 진짜 그런 시대로 가겠 도래하겠네. 뭐 이 칩을 말하자면 인체에 집어넣는 그 나라가 있잖아요. 지금 스웨덴이나 이런 데는 벌써 몇 년 전에 이미 인체에 칩을 집어넣고, 그거 우리가 90년대 엄청 무서워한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야, 정말에는 바코드 받으면 다 이거 짐승의 표래 막 이랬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보면은 아, 거기다 또 막 이 코로나 시대가 돌아오고 뭐 북한, 중공을 보고 아니 그 공산주의와 이 자유진영과 이 싸움을 보면서 야, 이게 정말이 아니야 막 이런 생각이죠. 이 바울 사도는 2000년대 벌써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어떻게 하냐? 주 안에서 뭐냐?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라. 이 바울 사도는 벌써 마지막을 준비하는 분이죠. 그죠? 예? 마지막에 누구네? 주 안에서 주님의 힘으로 강건하게 준비를 하라고 말이에요. 우리가 정말 이 영적인 힘이 없으면은 감당할 수 없는 거죠. 제가 애굽운동하면서 항상 젊은 사람들하고 하냐면은 우리 시대는 그래. 니네 시대, 우리는 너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싸워주는 거야. 우리 시대는 그래도 우리는 싸울 수 있어. 그렇지만 너희는 정신력도 강하고 교육도 말하자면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패배할 수 있는 확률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이 부모 세대 우리가 싸워주는 거야. 이렇게 좀 이제 젊은이들한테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이 마지막에 이 힘을 길러야만이 이 마지막 시대까지 이 우리가 옛날에 90년대처럼 종말이 돼서 신랄하게 들어가지고 야, 그런 시대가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야, 666표 안 받은 사람은 매매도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랬더니 누가 그 테이프를 보니까 막 뭐 지도자를 따라서 막 페트라로 숨어야 된다. <laughs> 그래서 야, 그럼 우리 그 지도자 잘 만나야 되겠네. 그것도 맞아요, 그죠? 이 시대에 영적인 지도자도 잘 만나야 되잖아요. 영적인 지도자를 따라서 도망쳐야 돼요? 싸워야 돼요? 저는 옛날에 와, 페트라가 막 바닷속에 있는 바위라는 막 했더니 그렇게 들어. 야, 어디로 어디서 숨어야 돼? <laughs> 저는 90년대 벌써 도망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이 대한민국의 이 약해진 상황을 이렇게 직접 경험해 보니까 이 도망갈 일이 아니더라고요. 도망가면요, 이 똥개도 뭐 자기가 무섭다고 도망치면 왈왈 쫓아와요. 그런데 와, 돌멩이 하나 좀 확 던져봐요. 그러면요, 야, 저거 진짜 안 돼, 공격 안 해. 지가 도망쳐요. 그렇듯이 이 사단이라는 놈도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이거거든요. 근데 우리 옛날에 성도 그 분 <laughs> 기다리가 한 번은 꿈을 꾸니까 이제 그 성도가 이제 믿음 되어져 꿈을 꾸니까요, 마귀가 막 쫓아오더라. 그래서 할머니 내가 뭐라고 한지 아세요? 마귀한테 빌었어요. <laughs> 마귀한테 빌었더래. 마귀한테 왜 빌어? 덤벼야지, 대적해야지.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로 이 마지막 시대에 왜 바울 사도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힘을 길러라. 왜 그렇습니까? 그 다음에 문제 답이 나오잖아요. 그죠? 마귀의 간계, 마귀가 간사한 계, 옛날 성경 마귀의 궤계, 악한 궤계, 이 간사한 계획, 악한 계획으로 우리를 가지고 우리를 완전히 밀가부로도 우리를 괴롭힌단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그걸 어떻게 당하겠습니까? 다행히 그래도 우리가 정말로 우리 시대에는 정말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사모하는 시대가 있었어요. 80년대, 70년대 얼마나 우리나라가 하나님을 사모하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죠? 기도원 자리가 하늘산하고 이 오산리 기도원 제일 큰 기도원들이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것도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이 뭐 까는 거 가지고 이런 데 밑에서 앉아서 막 노래받으러 얼마나 사모하던 시대가 있어가지고 그때 목회자들이 엄청나게 사명자들이 엄청나게 배출되고 이래가지고 그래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지금까지 아직까지 거제에 있는 거거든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이 조용기 목사님이나 이천성 목사님, 이 기라성 같은 영적인 지도자들이 기도, 즉 자신의 목숨을 걸고 기도해가지고 정말 엄청난 영적인 역사를 펴가지고 우리까지 그 영향력을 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정말로 이 마귀가 간사한 계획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까불고 우리를 뒤흔들고 하는데 우리가 이걸 어떻게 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바울 사도 말이니까 마귀의 간계를, 이 간사한 계획을 능히 대적하게 해요. 능히 대적한다는 건, 야, 마귀가 종말에 쫓아오면 뒤에는 팩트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나보니까 그놈들 아주 겁쟁이였네. 종말론자도 겁쟁이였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이 바울 사도 쓴 성경 보니까 능히 대적하라. 누구를? 마귀를 대적하라. 야고보서 그랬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그렇지. 마귀를 피해서 도망쳐라. 그러면 너희를 하나님이 지켜. 이건 없거든요. 그죠? 그래서 능히 이 바울 사도가 마귀의 간사한 계획을 능히 대적하게 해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정말로 이 신자 세상이나 불신자 세상이나 뭐 하여튼 우리하고 접하는 사람들이 세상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마귀의 간사한 계획이 드러날 때가 있어. 저는 와, 저 봐, 역사하네. <laughs> 저는 혼자 저 역사하네. 그렇지. 그리고 육적 싸움하냐? 나는 영적 싸움한다. 그러거든요. 그죠? 정말로 이 마귀의 간사한 계획을 하나님이 이 바울 사도가 능히 능히 대적하라. 그러면 피하리라. 능히 대적할 때 마귀가 이게 좀 힘 좀 있네? 도망친단 말이에요. 정신병자도요 아무나 막 목 조르고 막 괴롭히는 거 아니에요. 딱 해봐서 이 사람이 힘이 안 돼. 지가 힘이 이거 힘 세네 하면 지가 막 딱 꺾이거든요. 그렇지만 와 이거 겁먹네 막 쫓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울 사도는 이 마지막 종말을 이기는 방법은 어떻습니까? 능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라. 대적하기 위하여 어떻게 합니까? 대적하기 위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 마귀가 정말로 마귀의 간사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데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누구의?
아멘.
마귀의 간계를 등이 대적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준비하라.
아멘.
전투할 태세를 하고 덤빌 때요. 마귀가 와 이거 준비하는데 이러거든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도 보면요. 나라가 정말 갑자기 탄핵 시대 같은 거 막 몰렸어요. 막 뭐 촛불들에 몰려가지고 다 후퇴하고 막 100명이 도망가고 막 이랬었는데 나중에 예, 아 가만히 국민들이 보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가만히 보니까 이제 정치인이 이제 눈이 뜬 거예요. 저부터도 완전히 이제 이거는 정치권에는 이거는 뭐 우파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었어요. 그냥 대한민국 저는 국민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눈이 열리니까 이거 진짜 이 진영이 대치돼 있네. 와 그러면은 이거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의분해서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 세력들이 커지니까요. 나중에 이 세력이 죽는 거, 처음에는 기승을 부리고 거짓 뭐 태블릿 PC 막 이런 거죠. 막 사건을 터져가지고 그 국민들이 막 선동질해서 국민들이 야 최순실 저것 때문에 나라 완전히 망했네. 박근혜 완전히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번에 최순실이 이겼잖아요. 이겼잖아요. 재판에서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실들이 진짜 이 사단이란 놈은 이 간사한 계획으로 이 인간들을 세상을 혼란시켜서 인간들을 말하자면 분간 못하게 해가지고 거기서 막 이제 막 세상을 혼란하게 해가지고 무너뜨리는 작업이죠. 그래서 정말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와 대한민국이 위기에 처해 있네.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대한민국 풍전등화네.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대한민국 공산화가 눈앞에 있네. 그걸 깨달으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먼저 기도해야 돼요. 성도는 먼저 기도해야 돼요. 이런 부분에 너무 목회자들이 아유 정경이 분리돼야 돼. 이것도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정치와 경제, 우리는 이 국민의 4대 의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 있고 또 국민의 먼저 4대 의무가 있죠. 그렇죠? 4대 의무 중에서 교육 의무, 근로 의무, 뭐죠? 국방 의무, 납세 의무 네 가지가 4대 의무, 기본 4대 의무야. 세금을 낼 의무, 또 교육받을 의무, 일할 의무, 그 다음 네 번째 국방의무, 4대 의무예요. 그게 그 국방의무 뭐냐? 나라가 무너지면은 나라가 지금 목회자들이 아우 기도만 하면 되지 하나님의 국방의무를 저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옛날에 전쟁이 일어나니까요. 미국의 유학생들이 이집트 유학생하고 미국 유학생 아니 이스라엘 유학생 같이 있었는데요. 6일 전쟁이 터졌다는 것도요. 이스라엘 사람 짐보따리 싸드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나 했더니 고국 돌아가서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고향 고국으로 돌아가고 이집트 학생 한국 옮기더라는 거예요. 이게 국민성이 여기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도요. 이 국민성들이 지금 이 북한하고 혼잡한 시대에 사는데 옛날에는 이 조용기 목사님 시대도 엄청난 애국자 시대인데 지금 목회자들이 북한에 갔다 오면 이상하게 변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지금 이 대한민국의 이 혼란 시기가 더 오래가는 이유도 국민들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국민들이 올바른 분별을 못할까. 아유 당신이 엊그제도 제가 막 성경하니까 어떤 아줌마가 막 가만히 잘 사는 나라를 왜 소리 지르고 있냐고. <laughs> 가만히 당신이 가만히 안 있어도 나라 잘 돌아가고 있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냥 지금 현 눈으로 잘 보이는데 이게 이제 여기는 사회주의와 이 대체된 이 상황에서 정말 우리가 올바른 분별, 이 마귀가 간사한 계획을 가지고 우리 인간을 혼돈하게 하고 나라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다 이렇게 이 작업을 하는 거, 이 사단이 뒤에서 악한 계획으로 간사한 계획으로 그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대, 이 마지막 시대 하나님의 전신갑주, 하나님의 이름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옷을 입고 이 전투복으로 갈아입고 싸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씨름은, 바울사도는 이 싸움을, 영적 싸움을 씨름으로 비교를 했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이 보이는 싸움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싸움은 보이는 싸움이 아니고 이 통치자들을 잡고 있고 권세 있는 자를 잡고 있고 이 세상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하늘의 악한 영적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싸움이 보이는 싸움이 아니요 보이지 않은 이 세상을 장악하는 이 악한 영들에게, 하늘의 악한 영들과의 싸움을 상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만이 이 땅도 존재하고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만이 교회도 존재하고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만이 개인도 존재하고 가정도 승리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정말 이 말씀에 정말 우리가 하늘의 악한 영들, 우리가 영적 싸움, 육적 싸움 하지 마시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아멘.
이 약한 영들을 싸움을 하려면은 먼저 전투복을 잘 갈아입어야. 전투복을 먼저 전쟁 준비를 하고 가만히 싸울 준비하는 거하고, 전쟁이 일어나면 나중에 야우 내 갑옷 어디 가서 어디 노트반 어디 가서 찾는 거하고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 약한 영들로 싸우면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이는 왜 그렇습니까? 악한 날에, 이 세상이 악한 날, 이 중공 같은 날, 저는 와, 이 땅에 공산주의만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막 그런 생각, 막 맨날 거짓말하고 막 거짓 완전히 이탈리아의 공산혁명의 아버지가 누구냐면요, 안토니오 그라핀가 누구죠? 그 사람이 이탈리아의 공산혁명의 아버지인데, 이 사람이 100년 전에 뭘 주장했냐면 11개의 그 상을 주장했는데요. 동성애법을 동성애 강조해서 사회를 혼란시켜라. 교조, 완전히 지금 현재 우리나라 주사파들이 하는 정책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 놀란 거죠. 야, 100년 전에 안토니오 그라핀가요? 와, 이 사람이 진짜 그 정도까지 정말 정말 공산당으로는 완전히. 근데 이탈리아가 공산화가 안 됐듯이 지금 자유진영이잖아요. 왜냐면은 뭘 교회를 해체하라 했는데 이탈리아가 민주주의이기 때문에 교회가 해체가 안 됐다는 거예요. 교회 공산당도 일본 우리나라 문재인 시대 교회 해체시키려고 계속 문 닫고 해야 되니까 누가 제일 많이 싸웠어요? 부산의 김해 손영보 목사님이 막 싸우시, 그분이 엄청, 그분이 저랑 동갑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때는 존경하기도, 야, 나랑 동갑인데 저렇게 잘하시나 막 그런 진짜 존경했어요. 아우, 저분이 세상에 그 무서운데 나 같으면 못 싸우고 막 법으로 싸우고 막 싸우더라고요, 그분이. 그러니까 용기 있는 거죠. 용기 있고 믿음 있는 거죠. 정말로 이렇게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러면 이는 악한 날에, 이 사단이 악하니까 악한 짓을 막 있는 대로 다 하더랬죠.
아멘.
누굴 통해서? 이 거짓말 투성이, 이 사단이 이 거짓말 통로가 되는 놈들, 이 악의 통로가 되는 놈을 붙잡고 일하는 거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나쁜 게 아니고 김정은이가 워낙 배경이 더러우니까, 영적 배경이 더러우니까 그런 사람 사이에서 핵무기로 협박하고 막 하니까 우리나라 좌파들은 전쟁하면 안 되잖아 이렇게 나오거든요. 일단 전쟁 그렇다고 안 해요. 막 비유맞춘 전쟁 안 해요? 더 해요. 그래서 정말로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바로 서기 위함이라. 바로 우리가 이 크리스찬들이, 이 기독교인들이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 싸움에 승리해야만이 믿음에 바로 서는 것이겠죠. 그래서 14절 보니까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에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아멘. 아멘. 아멘.
믿음을 가지고 싸우라고 그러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가 성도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믿음으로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할 때 우리가 영적 싸움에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일어서 능 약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
아멘.
사단이 뒤에서 공격하고 앞에서 공격하고 옆에서 측면 공격할 때 이 불화살을 오직 믿음으로 이 약한 사단을 꺾어서 정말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또 9월에 17절 구원의 투구를 써라. 구원의 투구. 네, 군인들의 분별은 적군과 아군 분별은 모자로 분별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구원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면 이 구원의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엄청 차이가 나죠. 천주교하고 기독교도 그렇지만 천주교인들은 거의 구원이 미래성으로 죽어봐야 알죠 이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나는 그러므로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 죽어도 하나님의 자녀. 정말 살아도 살고 죽어도 산다. 이게 기독교인이에요. 그래서 이 구원의 확신 있는 투구를 쓰고 거기에 그냥 구원받은 것만 감사하지 말고 성령으로 무장하라. 성령의 힘으로 무장하야만이 이 땅을 우리가 성령의 힘으로 말미암아 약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바로 성령의 주시는 힘인 것이죠.
아멘.
끝까지 우리가 이 사단한테 흔들리지 않으려고 끝까지 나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하나님 말씀을 든든히 붙잡고 성령의 검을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얼마나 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도와 간구, 기도의 힘. 기도는 산을 옮긴다. 뭐 기도원에 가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기도는 산을 옮긴다. 기도로 무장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땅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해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해 구하고 또 나를 위해 구할 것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고 해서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바울사도가 이러면서 이 에베소서에 정말 영적 전투에 성도가 영적 전투에 승리해야 될 이유와 정말 승리하는 자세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멘. 아멘.
정말 오늘 이렇게 또 아직은 더운 주말인데 또 이렇게 또 오늘 또 이 말씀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 가지고 한 주간도 말씀으로 무장해서 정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의 힘을 가지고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 성령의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악한 사단의 궤계를 능히 이길 수 있는 믿음과 권세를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262장하고 주기도 마치겠습니다.